아빠 출근하니까 나와서 인사하는 싸가지를 보여라.
저기 아빠, 올 때 치킨 좀 사다 줘요.
너 아빠 출근하는데 치킨 사다 달라는 그런 건방진 예절은 어디서 배웠어?
아니, 모르는 사람한테 사달라는 것도 아니고 친아빠한테 사다 달라는 건데 이게 무슨 건방진 예절이에요.
내가 네 친아빠인지 어떻게 알아?
우리 아빠 씨 아니에요?
맞다. 내 4444번째 정자가 바로 너였다. 그 정자는 내가 애지중지하던 녀석이었지. 힘이 넘쳤고 ENFJ의 성향을 가지고 있었어. 그 녀석을 너로 둔갑시키는데 아주 힘든 노력이 필요했다. 우선 정확히 4월 44일에 거사를 치러야 하고 4444번째 발사를.
아, 헛소리 말고 애들하고 1인 1닭하게 5마리 사다 줘요.
건아, 넌 지금 방금 위험한 발언을 하고 말았어.
뭘요? 근데 의미가 다르니까 괜찮지 않아요?
아니, 그거 말고.
그럼 뭐요?
우리 형편의 1인 1닭은 사치다. 내가 오늘 너의 버릇을 고쳐주마.
네? 어지러워요. 아, 그만!
우리 아들 언제 이렇게 컸니? 영차!
왜 이래요?
자꾸 아니 뻘소리 하면 이렇게 된다는 교육을 하는 거란다. 자, 그럼 다녀오마.
아빠! 그럼 한 마리라도 사다 줘요, 진짜.
안 들린다.
반반으로 양반 후반! 아니면 후라이드반이라도 사와요. 진짜 먹고 싶다고요, 제발. 다른 집 아빠들은 퇴근할 때마다 치킨 들고 퇴근해서 자식들이 좋아하는 모습 보고 산다더만. 아빠는 진짜 왜 그러는데요?
아빠 친구 아들은 100만 원씩 용돈 준다던데.
아니, 개소리 말고 시장 통닭이라도 사온다고 약속해봐요. 아빠! 아빠! 어머, 불쌍해. 아빠도 치킨도 못 얻어먹어.
겁나 찌질해 보여. 아들아, 절대 치킨 살 돈이 없어서가 아니란다. 너의 건강을 생각하는 거란다.
그럼 삼계탕을 사주면 되잖아.
이 씨발, 삼계탕이 더 비싸잖아.
됐어, 다 필요 없어. 난 마음을 정했어.
설마, 설마 그러지 마.
이제 난
안 돼. 그러지 마.
엄마가 더 좋아, 이 씨발.